안녕하세요. 동탄 SNPE 세영쌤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와 함께 SNPE 일 번 동작 총 다섯 세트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본격적으로 일 번 동작 들어가기 전에 스트레칭 간단하게 하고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두 발을 딱 붙여주실 거고, 옆에서 봤을 때 너무 엉덩이가 꺾이거나 앞으로 밀리지 않도록 엉덩이 딱 조여놓고 복부 힘 유지하신 상태에서 손 머리 위로 만세 올려서 가위 모양 깍지 껴줍니다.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상체를 쭉쭉쭉쭉 내려서 오른쪽 겨드랑이와 옆구리가 늘어날 수 있도록 스트레치. 내 손끝은 더 대각선 위로 더 뽑아줄 겁니다. 삼 초 유지, 셋, 둘, 하나. 들여 마시는 숨에 올라왔다가 쓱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쭉쭉쭉쭉 다시 내려가 볼게요. 골반이 밀리지 않도록 복부 한번 딱 잡아놓고 엉덩이 힘 유지한 상태에서 삼 초 유지, 셋, 둘, 하나. 들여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손 툭 한번 풀어주시고 일 번 동작 본격적으로 가볼게요. 자, 손 허벅지 위에 올려주신 다음 고개 숙여서 내 발가락 한번 확인해 볼 거예요. 내 발가락이 수평인지 한번 확인. 너무 앞으로 튀어나와 있진 않은지, 뒤로 빠져 있진 않은지 수평 딱 맞춰주시고 엉덩이 뒤로 살짝 보내볼게요. 무릎도 살짝 굽혀줍니다. 무릎도 튀어나와 있지 않은지 확인, 수평 맞춰놓고 그대로 손으로 허벅지 밀면서 가슴 들어 올린 다음 팔 앞으로 나란히 무게중심 발 뒤꿈치, 발가락도 살짝 들어볼게요. 무릎 사이 꽉 조여주실 거고요. 엄지발가락끼리 서로 만날 수 있도록 딱 붙여줍니다. 여기 십 초 유지. 하나, 둘, 셋, 넷. 허벅지 사이 더 꽉 조여주세요. 다섯, 여섯. 허리 말리지 않도록 꼬리뼈 위로 쭉 끌어올려서 허리 C자 커브 유지. 삼 초 더, 셋, 둘, 하나. 살짝 더 앉았다가 천천히 올라와주고 팔 내려준 다음 손 골반 위에 좌우로 왔다 갔다. 다시 천천히 정면 돌아와서 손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. 다시 엉덩이 뒤로 보내서 무릎 굽혀주시고 상하체는 가만히 있고 엉덩이만 살짝 끌어올려서 허리 C자 커브. 가슴 들어 올려줄 거고요. 팔 앞으로 나란히 무게중심 발 뒤꿈치, 발가락 들어준 다음 그대로 팔 크게 돌려서 W 모양 만들어줍니다. 이때 등이 말리지 않도록 가슴이 활짝 펴질 거고 내 손등 그대로 귀 뒤로 넘어가서 날개뼈 꽉 조여줍니다. 십 초 유지. 하나, 둘, 셋, 날개뼈 더 꽉 조여볼게요. 넷, 배꼽 쏙 넣어줍니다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살짝 더 앉았다가 천천히 올라와주고 팔 내려주고 잠깐 휴식. 너무 잘하고 계신데 우리 W 만들어줄 때 손목이 꺾이지 않도록 손목을 딱 세워놓고 그 다음에 귀 뒤로 넘어갈 수 있도록 요거 주의하면서 한 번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 허벅지 위, 엉덩이 뒤로, 무릎 굽혀주시고 가슴 들어 올립니다. 발가락도 살짝 들어주고 팔 크게 돌려서 W 모양. 손목 꺾이지 않도록 팔이랑 손이 일직선에 올 수 있도록 해준 다음 손등 그대로 귀 뒤로 넘어가 줄 거예요. 팔꿈치 너무 뒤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내 팔꿈치 앞쪽으로 밀어 넣어주고 거기서 날개뼈 살 꽉 조여줍니다. 십 초. 하나, 둘, 배꼽 쏙 넣어줄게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살짝 더 앉았다가 올라와주고 손 골반 위에 좌우로 살랑살랑. 자, 우리 벌써 절반 이상 왔습니다. 두 세트만 더 가실 건데 이때는 손 뒤로 깍지 끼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 동일하게 손 허벅지 위로 올려주시고 엉덩이 뒤로 살짝 무릎 굽혀줄 거예요. 상하체 가만히 있고 엉덩이 살짝 끌어올려서 허리 C자 커브, 가슴 들어 올린 다음 팔 앞으로 나란히 발가락 살짝 들어놓고 손등 마주보고 손바닥 밀면서 손 뒤로 가위 모양 깍지, 어깨 한 바퀴 돌려서 날개뼈 꽉 조여서 고개 살짝 들어줍니다. 이때 허리가 과도하게 꺾이지 않도록 복부 한번 쏙 집어넣어 볼게요. 유지 십 초. 하나, 둘, 셋, 넷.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날개뼈 더 한 번 더 꽉 조여볼게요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살짝 더 앉았다가 천천히 올라와주고 손 툭 풀어주신 다음 손 머리 위로 만세, 가위 모양 깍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쭉 스트레칭. 삼 초, 셋, 둘, 하나. 올라왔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쪽 쭉 삼 초, 셋, 둘, 하나. 올라와서 손 툭 풀어주시고 마지막 세트입니다. 손 허벅지 위 올려주신 다음 엉덩이 뒤로 무릎 굽혀줄게요. 가슴 들어 올리고 팔 앞으로 나란히 무게중심 발 뒤꿈치 발가락 들어서 우리 이번엔 팔 크게 돌려서 손 뒤로 가위 모양까지 어깨 한 바퀴 돌려서 날개뼈 꽉, 고개도 살짝 들어줍니다. 내 손끝, 손가락 방향으로 어깨 쭉 끌어내릴 거고요. 배꼽 쏙. 항상 말려있던 어깨를 활짝 열어주는 거예요. 몸통 앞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살짝 뒤로 체중 실어주시고 십 초 유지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후 내쉬는 숨에 날개뼈 더 꽉. 일곱, 날개뼈 사이 종이 한 장 껴져 있다 생각하고 종이가 빠지지 않도록 더 꽉 조여주는 거예요. 여덟, 목 어깨 멀어집니다. 아홉, 열, 살짝 앉았다가 올라와주고 손 가슴 앞으로 깍지, 허리랑 등 둥글게 시선 배꼽. 우리 손바닥 바닥까지 쭉쭉쭉쭉 내려가 볼게요. 삼 초, 셋, 둘, 하나. 천천히 골반부터 세워서 머리가 마지막으로 올라와 줍니다. 저희 일 번 동작 다섯 세트 진행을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? 가슴이 활짝 열린 느낌 드셨죠? 이 동작 매일매일 일주일에 오 일 이상 해보는 걸로 해요. 감사합니다.